광명 11구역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2025년 1월 15일 조합원들에게 보낸, 조합에서 보낸 그 조합 소식지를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 소식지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제가 요목조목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 1번, 2번, 3번, 4번 중에 압수수색 나온 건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기 아주 작게 잘 봐야 됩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들 3자 뇌물 압수수색이 들어왔습니다. 우리 조합원들 다 아시다시피 지난 2012년 18일이죠. 조합의 그 조합장 개인 압수수색이 들어왔습니다. 또 핸드폰도 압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인데 아직도 조합장이 연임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사업에 수많은 이권이 걸려 있고 조합원의 이익을 보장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조합장과 조합원의 신뢰성이 깨졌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조합장을 나온다고. 자, 우리 조합에 제3자 뇌물, 통신 관련 이렇게 연관되어 있고 조합장이 다 연관이 돼 있는데 불구하고 이번에 소식지나 우리 홈페이지에 보면은 조합장 연임이 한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런 혐의가 분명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나중에 결과가 곧 나오겠지만은 이런 배임하고 통신 관련 배임 이런 연루된 자가 조합에 연임돼서 또 나온다. 이거는 우리 조합에 큰 그 손실로 이어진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 조합원님들 이 연임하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우리 조합원들이 모든 게 이제 그 고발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고발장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띄워 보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고발인, 피고발인 제3자 뇌물 공여죄 고발한 철저히 수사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부정한 청탁 및 제3자 뇌물 지금 5년 이하에 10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루된 자가 어떻게 조합에 또 연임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 조합원들 잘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제3자 뇌물 우리 조합원들 분명히 아시지 않습니까? 압수수색 나온 거. 이거 한 개인이 조합을 상대로 해서 고발해서 압수수색이 나온다. 이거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왜? 이거는 혐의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본인이 본인이 또 연임으로 간다 하는 거는 저희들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또 한번 넘겨주세요.
자, 지금 아까 통신 관련 말씀드렸죠. 분명히 아까는 그 불송치 혐의라고 나왔다고 하지만은 수원지방검찰청에서 재수사를 해라. 이 통신 관련된 거는 광범위하게 잘못됐다. 그래서 지금 광역수사대에서 다시 보안수사로 내려서 지금 분명하게 보안수사 돼 있습니다. 조합장 포함 전원 통지가 돼 있습니다. 여기는 4명의 관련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분명하게 다 보안수사로 통지가 됐고 했는데 불구하고 2024년 12월 12일 이게 분명하게 통지는 됐고, 또 2015년도 2025년도 1월 15일, 아니 본인들이 알면서도 2025년 1월 15일로 해서 불송치로 해서 조합원들에게 허위로 이렇게 소식지를 만들어서 다 보냈습니다. 분명한 거는 광수대에서 저희가 한 게 두 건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소식지에 나온 거는 분명하게 잘못된 것으로 압니다. 이런 부분들이 모든 거를 자기 여태껏 지금 조합이 속이고 여태껏 조합원들을 속이고 기망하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난번에 공사비 중간 보고라고 해서 공사 기간도 늘어나고 또 암반에 대해서도 별 얘기도 없이 협의를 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홈페이지에 제가 올렸습니다. 암반건에 대해서 차후에 공사비가 증액이 안 된다면 본인들이 책임을 져라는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광명의 5구역도 암반 때문에 1년 반이 공사가 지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 산 쪽에 11-2구역에 암반이 엄청 많습니다. 그 암반도 우리가 치면은 암반도 굉장히 좋은 돌로 생각됩니다. 그 돌은 굉장히 값이 나가는 돌로서 조합에서 어느 정도 어떻게 시공사하고 협의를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를 협의를 하고 해야 되는 게 조합의 할 일입니다. 근데 암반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그 말이 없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가 아까 다 말씀드렸지만은 자, 그런 문제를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고, 또 공사비 협상을 통하여 1인당 부담액 증가의 최소 필요성, 이거는 저희가 3급에서 가상에서 예정으로 우리가 조합원들이, 우리 3급의 조합원들이 모여서 또 이렇게 예상액을 한번 짜봤습니다. 협상 범위가 460만원, 490만원으로 가정하여 타입별 추정조합원 1인당 평균 부담액 증가액을 산출한 시나리오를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자, 여기 부분별로 공사비 증액안 평당 200만 원이 올랐죠, 저희들이. 자, 59A 전용으로 봤을 때 계약은 36.41평, 추가 분담금 7,283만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84A 계약은 48.75평, 추가 분담금 9,751만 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사비 관련해서 우리 조합원한테 지금 부담할 그 분담금이 지금 상당히 지금 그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어가고 있는 입장이고, 또 추가적으로 이런 부담금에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내야 될 이주비에 대한 대출이자 이 모든 거를 감안을 했을 때 우리 조합원들 분담금 차후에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거를 감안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아직도 잘했다고 소식지에 이런 걸 거짓을 허위사실을 이렇게 보고를 하고 조합원들한테 그런 사람이 이런 연임 또 하실 건가요? 응? 확실한 답 부탁드립니다. 조합원 이익을 위해서 선택할 순간이 왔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그냥 이게 동호수 추첨, 모델하우스 이런 게 지금 가까이 오고 지금 그 최근에 왔다고 해서 하지만은 저희들이 분명하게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급한 게 아닙니다. 여태 20년 동안 참아왔지 않습니까? 몇 달을 더 참고 더 확실하게 조합장의 평가를 내려서 이 사람이 계속 해야 되는가? 우리 조합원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또 연임한다고 소식지에 연임한다고 이렇게 그 소식지까지 보내면서 했는데 이거 우리 조합원들 내 누차 자꾸 말씀드립니다. 연임에 관해서 우리 조합원들 분명하게 잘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급한 거 아닙니다. 해임되거나 우리 해임되거나 총회 스스로 물러나거나, 자 보십시오. 해임되거나 스스로 물러나거나 총회는 분명히 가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어떤 걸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조합장 20년 동안 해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이분한테 맡겼다가는 우리 조합원 다 죽습니다, 여러분. 제 자신합니다. 저는 조합에 전에 감사로 지낸 사람으로서 이런 조합의 불법적이고 이런 모든 행위를 우리 조합원을 대신해서 광역수사대 고발을 함으로써 두 건이 형사사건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분명하게 드러나면은 조합장이 연임이 가능할까요? 또 거기까지 가기 전에 배임으로 연루된 사람이 걸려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또 기다리면서 가야 될까요? 20년 기다려왔습니다. 빨리 우리 조합원이 판단을 내려서 조합장의 선택을 빨리 하게끔 해야 됩니다. 조합장은 가면 갈수록 본인한테 불리한 거를 알면서도 지금 계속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판단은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됩니다. 조합원 여러분. 꼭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